꽃 늪에 빠진 사랑. 이운구. 꽃늪 향기가 좋아 다가섰더니 나만을 기다린 듯 반갑게 유혹한다. 혼자만의 지난 세월이 함께하는 시간으로 바뀌고 애증 어린 마음이 사랑으로 움틀 때 어느 날 하룻밤 사이에 향기는 없어지고 꽃잎은 떨어지고 기망으로 대한다. 차라리 늪의 수렁에 푹푹 빠져 몸과 옷까지 더럽혀진다 하여도 깨끗이 빨고 씻을 수 있으련만 기망으로 꽃늪에 빠진 사랑, 혼자 남은 몸과 마음은 평생의 아픔으로 남아 잊을 수도 씻을 수도 없구나.